2025년 7월 5일 토요일입니다. 우리 텃밭 일기를 소개하겠습니다. 바람개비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 바람개비는 들쥐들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바람개비입니다. 바람개비 소리에 들쥐들이 도망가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바람개비입니다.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사과가 잘 크고 있습니다. 사과가 잘 실하게 크고 있습니다. 강낭콩 이제 수확했습니다. 강낭콩이 수확했습니다. 그리고 땅콩, 땅콩 잘 크고 있습니다. 예. 땅콩이 총 3줄 한 반 정도 됩니다. 그리고 흑태, 지난주에 심어 놓았습니다. 흑태, 도라지, 도라지 잘 크고 있습니다. 복숭아, 복숭아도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추, 대추나무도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지, 가지, 토마토가 이거 몇 평 심었는데 시들음병이 걸려가지고 세 포기는 죽었습니다.
그 다음에 수박. 예, 수박이, 예, 이렇게 열렸습니다. 수박이 이렇게 두 덩어리 이렇게 열렸습니다. 이제 요 참외도, 이거 참외인데, 참외도 열리기 시작합니다. 참외가 어디 달려 있을 텐데. 아, 보이질 않네. 참외가 어디 달려 있을 텐데. 참외. 들깨 우리가 먹으려고 몇 포기 심어 놨는데 들깨가 좀 시원치 않습니다. 고구마 250포기 심었는데, 예, 잎이, 예, 아, 이렇게 무성하게 자랐습니다. 그 다음에 옥수수, 예, 옥수수가, 아, 이제 잘 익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, 예, 옥수수가, 아이고, 아주 곧 수확해서, 예, 따먹어도 될 시기가 이제 한 보름 정도 있으면 될 것 같기도 한데, 예, 보름 좀 있으면 이제 완전히 옥수수가 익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는, 많이 익었네. 예, 옥수수. 그리고 이쪽에 이것도 사과, 아, 이것도 사과가 많이 열렸습니다. 사과가 이쪽에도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가지고, 예, 이쪽 뒤에도 사과가 있는데, 이 사과는 영 걸름병이 걸려가지고 안 좋습니다. 걸름병. 그리고 배나무. 예, 배는 지금 그물망을 씌워가지고, 예, 새들이 쪼아 먹지 못하게 이렇게 그물망을 씌워놨습니다. 고추, 예, 고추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. 자, 고추가, 야, 아주 확실하게 밑에 열매 많이 달렸습니다. 아주 쫙 많이 달려 있습니다. 많이 달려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요거는 아로니아. 아로니아. 블루베리보다 더 좋다는데, 예, 아로니아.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안 달렸는데 우리가 먹을 수 있을 정도로는 아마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로니아는 밑에가 열매가 달리기 때문에, 예. 그래도 제법 좀 달리긴 달린 것 같습니다. 좀 많이 달리긴. 예. 그리고 이건 단호박. 단호박, 예, 단호박. 단호박은 달렸나, 어떻게 됐나? 아, 단호박 달려 있습니다. 단호박, 예. 단호박 달려 있네요. 예, 여기도 달려 있고. 단호박 달려 있고. 아, 여기도 달려 있습니다. 또 보자. 이쪽에도. 아이고, 여기도 달려 있네. 아이고, 단호박이 많이 달려 있네. 아이고야. 저쪽은 애호박인데, 애호박은 줄기. 저 앞에 보이는 비닐봉지에는 우엉입니다. 우엉은 너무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땅에다 심으면 나중에 캐기가 힘듭니다. 저렇게 비닐봉지에 심으면은 나중에 캐기가 쉬워요. <laughs> 아주 아주 쉽기 때문에 저렇게 우리는 매년 심습니다. 예, 이쪽은 뒤쪽 출입. 예, 뒤쪽으로는 출입문입니다. 예, 저 앞에 보이는 저거는 관정, 예, 관정, 지하수 관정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거는 이거 밤나무. 예, 밤나무가 원래 5포기가 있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다 비워버리고 요거 하나만 남겨놨습니다. 밤나무. 이상으로 우리 텃밭 일기를 마치겠습니다.